안녕하세요 여러분, 면허닷컴입니다. 오늘 제작된 영상 속 음성은 더빙한 목소리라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변호사들도 가능성 없다고 포기한 음주인피교통사고 사건을 재판까지 가서 무죄 판결을 받아 운전면허를 회복하신 의뢰인의 사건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변호사들도 이 사건은 승소 가능성이 없으니 포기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면서 수임을 포기할 정도였습니다. 그 이유는 최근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이 강화되어 단순 음주도 구제가 어려운데 음주운전을 하다가 사고까지 내어 사람을 중상피해자 육조에 이르게 하였기에 도저히 가능성이 없어 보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의뢰인은 포기하지 않으셨고 우연히 저희 면허닷컴의 상담을 받고 일말의 희망이라도 찾고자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사건을 의뢰하셨고 그 결과 이렇게 엄청난 결과로 이어졌던 것입니다. 우선 사건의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뢰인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 일 열일곱 시 오십사 분경부터 열여덟 시 오십 분경까지 서울시 종로구 종로육가 인근 슈퍼에서 막걸리를 구매하여 거래처 지인과 함께 막걸리 두 잔 정도 음주를 한 후 삼십여 분 추가로 이야기를 나누다가 술기운이 없어 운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소량의 음주 후 취기도 전혀 없었고 정신도 멀쩡한 상태여서 음주운전이라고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운전을 하여 귀가 중 같은 날 열아홉 시 삼십 분경 하월곡동 키스트 인근 도로상에서 갑자기 뛰어나와 횡단보도를 건너던 피해자와 충돌하는 교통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사고 즉시 정차하여 피해자의 안위부터 살피고 구급 차량을 부르는 등 조치를 취하는 과정에서 경찰관이 출동하였으며 스물 시 십이경 음주 측정을 한 결과 영 점 영삼구 퍼센트가 측정되어 음주운전 인피사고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되었으며 피해자가 이 사고로 병원에 입원하여 치료를 받고 육 주간의 치료를 요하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경찰은 의뢰인을 도로교통법 위반 음주운전 및 교통사고처리특례법 위반 치상의 혐의로 검찰에 송치를 하였으며 검찰 역시 같은 혐의로 법원에 벌금형의 약식기소를 하였고 법원으로부터 같은 이유로 벌금 칠백만 원 처분을 확정하는 약식명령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의뢰인은 당사의 권유로 법원의 약식명령에 불복하여 정식재판을 청구하였으며 오랜 법정 다툼 끝에 법원으로부터 교통사고처리특례법 위반 치상 부분에 대하여는 유죄가 인정되어 벌금 이백만 원 선고를 받았으나 음주운전에 대하여 무죄 판결을 받아 운전면허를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재판의 결과는 실로 엄청났습니다. 운전면허 취소 처분에서 무죄로 면허를 바로 돌려받았음은 물론 음주인피 사고로 인하여 보험사에 지불한 보험면책금 이천만 원 상당 전액을 돌려받는 쾌거를 이루어냈습니다. 그렇다면 의뢰인께서는 변호사들도 힘들다고 포기하라고 권유한 사건을 어떻게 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이끌어냈을까요?
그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뢰인은 사고 직후 음주인피 사고여서 처벌 수위가 걱정되어 변호사 사무실을 전전하며 상담을 받아봤으나 음주인피 사고는 방법이 없으니 포기하시고 형량이나 줄여보자는 취지의 말을 하자 거의 포기하기에 이르렀다가 우연히 인터넷을 검색하다 저희 면허닷컴에서 음주운전 인피사고 구제 사례를 보게 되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전화 상담을 받게 되었고 구제의 가능성이 있다는 말에 처음에는 사기꾼인 줄 알았다 합니다. 그러나 실제 음주인피 교통사고 및 음주운전 사건에서 무죄 판결을 받은 사례를 보고 결심을 하시어 사건을 의뢰하시었다 하였습니다. 사건을 의뢰받은 당사는 사건을 분석하기 시작했고 경찰 조사 단계부터 협조하여 진행을 하고 운전면허 취소 처분에 대한 행정심판을 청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행정심판에서 최종적으로 기각 결정이 났으나 이는 이미 예견된 수순이었습니다. 의뢰인은 당사의 권유대로 행정심판 청구 자료를 토대로 정식재판을 청구하여 재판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재판이 열리고 일 년 가까운 기간 동안 흔들리지 않고 법정 다툼을 한 결과 이천이십삼 년 이월 구일 음주운전 혐의에 대하여 무죄 판결을 받았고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구일 검찰에서 항소를 포기하여 음주운전 부분의 무죄가 확정되어 벌금도 칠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으로 변경되고 음주운전 때문에 지불했던 보험회사 면책금도 돌려받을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내용은 음주운전 적발 시 받은 음주 측정 결과 통보서입니다. 음주 수치가 영 점 영삼사 퍼센트였으나 경찰은 위드마크 공식을 대입하여 영 점 영삼구 퍼센트로 검찰에 송치하였습니다. 이후 경찰청으로부터 받은 운전면허 취소결 정통지서입니다. 음주인피 사고로 결격기간이 이 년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법원으로부터 받은 약식명령서입니다. 사건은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치상과 도로교통법 위반 음주운전입니다. 범죄 사실을 보면 영 점 영삼구 퍼센트의 음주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가 사고를 내어 사람을 다치게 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 재판 결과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치상에 대하여 이백만 원의 벌금이고 도로교통법 위반 음주운전은 무죄라는 내용입니다. 법원의 확정증명서입니다. 이는 더 이상 항소 없이 최종 결정이라는 증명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는 의미이며 다음은 의뢰인과 주고받은 카톡 내용입니다. 뜻하지 않게 음주운전으로 적발이 되어 고통을 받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내용 꼭 시청해 보시길 권합니다. 음주운전에 대하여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친절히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면허닷컴이었습니다.